자, 안녕하세요. 금융과 시사 관련돼서 일반인들이 알기 어려운 전문 내용을 조금 쉽게 전달해 드리고자 노력하는 청새롬입니다. 자, 오월 구일 두 번째 영상이고요. 뭐 분위기가 좋진 않아요. 코스피나 뭐 코스닥 뭐 일 점 이 퍼센트, 뭐 이 점 육 퍼센트 다 계속해서 추가 하락이 나오고 있고요. 여러 가지로 뭐 미국 선물 시장이 계속해서 일 퍼센트 가까이 떨어지는 모습도 그렇고, 물론 뭐 밤사이 미시장이 과연 반등이 나올지 아니면 계속해서 뭐 더 하락장을 이끌어줄지는 아무도 모르죠. 아무도 모르지만 저는 뭐 여전히 여선, 여전히 긍정론자, 강세론자이기 때문에 뭐 이런 일정 정도 조정 겪고, 어, 다시 한번 또 세계 경기가 뭐 글로벌 경기가 뭐 지금 뭐 인플레, 전쟁, 여러 가지 뭐 공급망 이슈 이런 것들 때문에 뭐 원유도 그렇고 원자재도 그렇고 뭐 곡물, 사료 다양한, 음, 불안 요소가 있긴 하지만 뭐 사람들이, 음, 놓치고 있는 부분도 있어요. 물론 중국이 많이 안 좋은 건 사실이에요. 그거는 뭐 중국의 어떤 뭐 아무리 뭐 세계 공장이고 뭐 세계 경제에 있어서 뭐 상당한 퍼센티지를 차지하는 부분이 있다 해도 이거는 어떻게 말씀드리면 지역적인 거라고 볼 수 있고, 뭐 유럽, 미국, 다양한 뭐 일본도 마찬가지고 다양한 경제권들이 뭐 딱히 문제가 있다, 뭐 스태그플레이션이다, 리세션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것까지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일단 제약바이오 종목을 이야기할 건데 미리 어느 정도 밑자락을 깔게요. 자, 뭐 아시는 것처럼 미국 뭐 고용지수 좋게 나왔어요. 근데 이제 생각보다 인플레가 워낙에 심하니까 이런 부분을 많이 걱정하고 뭐 팔 퍼센트 이야기도 나오고 있는데, 이게 과연 뭐 전체적으로 물가가 팔 퍼센트인지는 제가 뭐 미국 통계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이건 뭐 이거는 말이 안 된다 라고 말씀드리기 좀 어폐가 있고, 일단 뭐 기사로 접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과연 지금 실제 미국 진짜 정상적인 어떤, 음, 물가 수준이 팔 퍼센트가 오른 거냐, 그건 아닌 것 같은데 뭐 어떤 수치로 팔 퍼센트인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워낙에 이제 기사나, 기사나 통계나 이런 부분이 뭐 명확하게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자, 기본적으로 뭐 고용이 잘 되고 이루어지고 있다. 다만 뭐 원유가가 됐든 뭐 원자재, 곡물가 다양하게 이제 reopening이 섞여가면서 전쟁 문제, 뭐 불안, 에너지 불안 이런 부분도 이제 플러스가 돼가지고 이제 달러 가치는 떨어지는데 금값은 올라가고 원자재를 비롯해서 여러 가지 이제 상품 가격이 올라간다. 그렇기 때문에 금리는 올라갈 수밖에 없고, 금리가 올라가는 상황에서 주식시장, 뭐 채권시장 이런 자본시장들이 안 좋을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은 뭐 지금 말들이 나오고 있는 부분인데, 저는 결과적으로는 저는 단기적으로 뭐 단기적인 조정이나 어떤 박스권 하단 이런 부분은 있을 수 있지만, 뭐 일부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뭐 진짜 뭐 퍼펙트 스톰? 음, 거의 뭐 대공황 수준의 그런 하락장이 올 거라고 생각하진 않기 때문에 음, 긍정적인 이야기로 돌아서 뭐 시장은 뭐 삼성전자도 어느 정도 버텨주는 부분이 있고, 뭐 노터스는 뭐 나름대로 또 말도 안 되는 뭐, 뭐 에이치엘비 쪽 뭐 무상증자 뭐 이런 이야기 나오고 있는데, 그냥 글자 그대로 세월도 하수상하고 뭐 딱히 올라가는 종목도 없고, 그러니까 또 어, 뭐 이전에 뭐 박셀바이오나 뭐 셀리버리나 이런 것처럼 뭐 무상증자 때리면서 말도 안 되는, 응? 노터스 봐봤자 어차피 돈 못 버는 기업일 텐데, 자, 재무제표 보시면은 돈 버나요? 이런 회사인데 이게 뭐 여기에서 이런 회사에서 무상증자 때린다고 이게 뭔 의미가 있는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말도 안 되는 제약바이오 말고 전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그나마 말이 되는 제약바이오랑 음, 그나마 한번 봐볼 만한 부분들, 좋은 종목과 좋은 기업과 좋지 않은 기업들 한번 비교하면서 한번 이야기 나눠볼 거고요. 종목은 음, 에스디바이오센서, 뭐 SK바이오사이언스, 뭐 셀트리온, 바이넥스, 뭐 프레스티지바이오파마, 유바이오로직스, 그리고 대한전선을 제가 말씀을 못해서 대한전선 정도 말씀드릴 거고요. 자, 에스디바이오센서도 뭐 퍼가 뭐 네 배, 다섯 배, 여섯 배 이 수, 이 수준 왔다 갔다 하죠. 네 배에서 여섯 배, 퍼가 열 배도 아니고. 근데 지금 방, 방금 보고 온 회사도, 노터스라는 회사도 훨씬 높은 펀드도 뭐 지금 주가가 미친 듯이 오른다잖아요. 무상증자. 이게 무상증자가 지난번에도 제가 한번 뭐 박셀바이오나 셀리버리 때도 영상을 찍어드린 게 있으니까 이게 무상증자, 무상증자가 무조건 좋은 게 아니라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게 맞는 것 같고요. 뭐 구 대 일, 구 대 일 무상증자인가? 뭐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어쨌든 자, 에스디바이오센서 저는 문제 없다고 생각합니다. 계속해서 뭐 성장 모멘텀 만들어 갈 거고, 워낙에 회사가 갖고 있는 현금이라든지 어, 미래 성장, 그리고 지금 뭐 진단키트가 이제는 조금 꺾이는, 뭐 영업이 됐든 유통이 됐든 매출이나 이익이 됐든 그런 부분에 대해서 회사도 미리 인지하고 준비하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에스디 바이오센서나 씨젠 정도까지는 그 외 나머지 뭐 여러 가지 잡단 진단키트 회사는 차치하고 에스디 바이오센서랑 씨젠까지는 저는 문제 없다라고 생각해요. 주가 수준도 뭐 이게 지금, 지금 잘 있다가 이거 너무 낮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제가 작년 초부터 말씀드렸잖아요. 진단키트 문제 없다라고. 어, 제가 말씀드리고 나서 뭐 저점 하회 됐나요? 저점 하회 안 됐어요. 오히려 어, 고점을 못 뚫던 뭐 육만 원대, 칠만 원대 뚫고 팔만 천 원까지 갔죠. 어, 일월 달에. 일월 달에 이제 오미크론 대유행을 앞두고 나서 팔만 천 원 찍고 나서 이제는 뭐 그런 부분도 다 사십만, 오십만 찍던 확진자가 지금은 뭐 이제 이만, 삼만 수준으로 떨어졌기 때문에 당연히 뭐 사만 원 초반대 또는 뭐 사만 원 중반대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뭐 내년이 되든 내후년이 되든 이 진단키트 관련된 매출이 뭐 이십 퍼센트씩 뭐 삼십 퍼센트씩 또는 뭐 반토막 정도 날 수도 있어요. 날 수도 있지만 뭐 중국도 마찬가지고 뭐 제삼 세계도 마찬가지고 뭐 계속해서 진단키트가 필요한 나라도 있고, 지금 이 굳이 코로나십구가 아니더라도 뭐 아시는 것처럼 이 코로나십구도 원래 인간들한테 있던 코로나 바이러스가 아니에요. 음. 뭐 사스가 코로나 바이러스 뭐 일 탄인가 이 탄인가 그렇고, 뭐 신종플루가 삼 탄, 뭐 메르스가 사 탄, 지금 이 코로나십구가 오 탄인가 육 탄이라고 그래요. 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변이 과정상. 그리고 지금 이 코로나십구가 뭐 중국 박쥐에서 나왔다, 뭐 중국 무슨 뭐 무슨에서 나왔다 여러 가지 설들이 있는데, 가장 정설은 뭐 동물에서 유래된 것 같다. 어, 인간 코로나 바이러스에서 변이나 복제나 뭐 이런 게 일어난 게 아니라 동물, 사람한테는 감염되지 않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뭔가의 뭐 촉매제가 있어가지고 이 인간한테 영향을 끼치게 되는 그런 코로나십구가 된 거고, 이게 코로나십구로 끝날 거냐? 지금은 뭐 계속해서, 계속해서 뭐 유전자 조작이 됐든 뭐 동물 실험이 됐든 심지어는 뭐 동물 장기 이런, 이런 어떻게 보면 이종 간에 인간과 동물 여러 가지 생물체 간에 다양한 이런 실험들과 다양한 교류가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얼마든지 코로나십구 같은 바이러스는 나올 수 있어요. 그리-, 그리고 굳이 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아니더라도, 이런 신종 변이 바이러스가 아니더라도 진단키트, 뭐 분자진단이 됐든 뭐 자가진단이 됐든 피씨알이 됐든 다양하게 지금 이 팬데믹 상황에서 활용됐던 기술이 그대로 묻히고 이 유통망이나 이 영업망이나 이 산업이 그대로 사장될 거냐, 그건 아니라는 거죠. 어차피 어느 정도 활용된 기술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뭐 다양한 전염병이 됐든 다양한 질병이 됐든 다양한 플랫폼에서 뭐 당뇨가 됐든 여러 가지로 활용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도 잘했고 지금도 잘하고 있고 앞으로도 잘할 수 있는 건덕지가 있고 가능성이 있었고 노하우와 축적된 기술력이 있는 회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문제 없습니다. 뭐 에스디바이오센서 문제 없고, 자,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도 볼까요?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뭐 백신, 국내 백신 일 호는 이제 뭐 거의 뭐 초읽기에 들어간 상태인데, 주가는 뭐 글자 그대로 다시 그 처음에 상장했던 핫했던 부분이 훅 꺼진 그 뭐 십일만 원대 그 부분 근처까지 다시 한번 돌아갔죠. 뭐 지난주, 지지난주 뭐 십삼만 원, 십사만 원, 뭐 심지어는 십오만 원까지도 찍어주면서 다시 한번 꿈틀꿈틀 되다가 여러 가지로, 음, 여러 가지로 시장이 안 도와주는 부분 첫 번째, 음, 수급도 안 좋은 부분 두 번째, 그 약간 단발성으로 이슈나 이런 부분들이 단발성으로 뚝뚝 끊어지는 느낌, 그런 것 때문에 뭐 외인기관 흐름을 보시더라도 계속 뭐 파는 부분이 많, 많았고 거래량도 그렇게 막 뭐 힘차게 붙는 느낌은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뭐 주가가 바닥 수준이긴 하지만 뭐 이 바닥에서 더 빠질 일이 있겠습니까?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뭐 매출이 조단이고 연어, 영업이익 거기에 반, 이렇게 돈을 잘 벌고 회사가 잘 굴러가는 상황에서 코로나십구 국내 백신도 나올 거고, 뭐 이것뿐만이 아니라 뭐 씨엠오 위탁 생산 부분도 있고, 그 외에도 다양하게 파이프라인이 돌아가고 있는 뭐 바이오시밀러가 됐든 여러가지 제네릭이 됐든 기존의 뭐 신약 파이프라인이 됐든 자신감 있게 회사가 운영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문제 없어요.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도 에스디바이오센서도 탄탄하게 어떻게 보면은 뭐 사만 원대 초중반, 에스디바이오센서 사만 원대 초중반, SK바이오사이언스 뭐 십일만 원, 십이만 원, 십삼만 원 요런 때라, 요런 라인대 어떻게 보면 뭐 절호의 기회? 충분하게 회사에 대해서 같이 분석해 보시고 충분하게 알아보실 부분 알아보시고 이슈가 터지고 거래량이 터지고 분위기가 만들어지기 직전에는 음, 한번 쳐다볼 만한 종목이 아닌가 생각되고요. 뭐 셀트리온도 워낙에 지금은 뭐 저평가 받은 상태, 뭐 회계 이슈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글로벌 공급, 음, 어떤 경쟁, 경쟁이 심화되는 바이오시밀러 시장, 계속해서 램시마급의 어, 이 바이오시밀러를 계속해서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이냐. 그렇게 못한다면은 음, 이 셀트리온의 어떤 지금 꾸려져 있는 음, 막대한 이 생산 캐파, 공장, 투자, 이게 계속해서 현금 창출이 될 거냐, 수익성에 대해서 물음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뭐 관심을 가지거나 문제 제기를 하시는 분들은 음, 셀트리온이 뭐 이 자리도 이 자리도 비싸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겠지만, 물론 이렇게 보면은 뭐 글자 그대로 고점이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어마어마한 고점이다. 근데 이거를 조금 이 이전 십만 원 이전 단계, 글자 그대로 램시마가 유럽에서 바이오시밀러상 최초, 어, 최초 승인을 받으면서 진짜 듣도 보도 못한 듣보잡이었던 셀트리온이 글로벌 바이오시밀러 시장에서 우뚝 섰던 그 이전과 이후는 분명히 틀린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천십칠 년 이전 가격으로는 안 돌아가는 거죠. 음. 심지어 코로나가 터졌을 때도 모든 게 막 반토막에 반에 반토막이 날 때도 지금 보시는 딱 이 라인대를 지키고 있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 라인대가 저는 깨질 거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이 라인대가 깨질 거라고 생각하진 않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으로 따지면은 물론 장기 이평선보다 뭐, 뭐 이백사십 일, 뭐 일 년, 이 년 이 장기 이평선으로 따지면 아직까지 뭐 빠질 자리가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겠지만, 뭐 그렇게만 본다면 주식 투자 못 하는 거죠. 그렇게만 본다면 주식 투자 못 하는 거고, 재무제표 보시면은 퍼가 사십 배니까 이거 좀 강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겠지만, 뭐 아시는 것처럼 뭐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가 국내 백신 일 호라면은 셀트리온은 국내 치료제 렉키로나 주, 렉키로나 치료제를 갖고 있는 일 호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한 프리미엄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고, 아직까지 뭐 지금 셀트리온이 추진하고 있는 바이오시밀러나 신약 이런 부분이 다 판매망이나 공급망이나 그 매출이 정상화, 최정점에 이르렀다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충분하게 저는 뭐 이 수치는 얼마든지 떨어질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뭐 결코 비싼 자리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셀트리온이 비싼 자리라고 생각하지 않고, 음, 셀트리온, 뭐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에스디바이오센서, 뭐 씨젠, 뭐 이런 회사는 뭐 어떻게 말씀드리면 지금이 가장 바닥일 수 있는, 지금이 가장 바닥일 수밖에 없는 자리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조금은 이제는 좀 비교해 보셔야 되는 바이넥스와 뭐 프레스티지바이오파마, 뭐 유바이오로직스. 그러니까 프레스티지 바이오파마랑 유바이오로직스는 사실상 뭔가 증명해야지만 지금 이 가격을 유지할 수 있는 거고, 그러니까 지금 이 가격이 바닥이 아닌 거죠. 프레스티지 바이오파마도 마찬가지, 유바이오로직스도 마찬가지. 하지만 바이넥스는 지금 이 가격이 바닥이에요. 음. 그 차이에 대해서 뭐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그거를 받아들이거나 뭐 분석해 보시거나 공부를 못 하신 분, 못, 못 하, 못 해보셨던 분들은 왜? 왜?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물론 뭐 바이넥스도 오늘 뭐 사 퍼센트 빠졌고 뭐 분위기가 안 좋고 뭐 핑계는 여러 가지가 될 수가 있어요. 물론 뭐 바이넥스가 절대 만 원이 깨지지 않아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셀트리온과 같이 글로벌 씨엠오, 어, 조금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도전하는 부분도 높게 사줄 수 있는 부분이고, 뭐 매출이 되든 뭐 영업이익이 되든 회사에 문제가 있습니까? 뭐 코로나 시절에도 그렇고 코로나 이전에도 그렇고 회사는 계속해서 꾸준하게 매출을 찍고 이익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어, 문제 없이 회사가 잘 돌아가고 있는데 주가만, 음, 주가만 다운그레이드가 됐다? 그렇다면은 충분하게 버틸 만한 종목이라고 저는 생각되는 부분이고요. 바이넥스. 어, 프레스티지 바이오파마나 유바이오로직스는 반대라고 생각하면 되세요. 프레스티지 바이오파마는 뭐 상장된 지 일 년밖에 안 됐지만 상장하고 나서 보여준 게 없기 때문에 뭐 주가는 계속 계단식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었던 거죠. 뭐 처음에는 그 상장 초기 뭐 시초가, 상장 시초가를 안 깰 거라고 생각했던 부분도 있지만, 뭐 작년 연말을 기준으로 그런 생각은 뭐 산산이 무너졌죠. 뭐 아시는 것처럼 뭐 스푸트니크를 뭐 위탁 생산한다는 부분도 뭐 계약이 나왔고 생산하고 있다라는 이야기만 들렸지, 뭐 매출이 얼마를 찍혔고 얼마, 얼마너치가 물건이 건너갔고 얼마너치 계약이 이루어졌고 이런 부분에 대한 다 깜깜이에요. 그리고 나서 얘네들이 하는 이야기는 계속해서 어, 우리 지금 바이오시밀러도 만들어 가고 있고 휴미라 관련돼서도 뭐, 어, 사십 퍼센트 싸게 시장에 출시할 거고, 이런 부분이 뭐 한두 번 말이 나오고 한두 번 시장이 속아주고 한두 번 부정적인 이야기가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이제는 이거를 반정, 이거를 반박하고 이거를 뒤집을 수 있는 거는 퍼포먼스밖에 없는 거죠. 매출. 근데 뭐 아시는 것처럼 뭐 매출은 이래, 이러고 있기 때문에 음. 그냥 매출이 빵이에요. 뭐 여기에 대해서 왜 이런데 뭐가 이런데 뭐 얘기할 필요가 없어요. 핑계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매출로 보여주면 돼요. 어, 스푸트니크를 받아가지고 위탁 생산해가지고 잘 돌아가고 있는데 왜 매출이 왜 빵이야? 공장이 돌아가고 있는데 매출이 빵이야? 물건을 건넸는데 걔네들이 물건을 안 받았어? 이게 뭔 상황인지 아무도 설명을 안 해주잖아요. 뭐 공시 내용을 봐도 없어. 보시다시피 뭐 프레스티지바이오파마 공시, 공시 보면은 뭐 <laughs> 투자 판단 관련 주요 경영사항, 허셉틴 바이오시밀러 투뉴즈 할 거다. 삼상 최종 결과 보고 해가지고 이제는 뭐 판매 승인 내어, 내려가가지고 잘할 수 있다. 일 년 내내 떠들었던 거 그대로 다시 떠, 떠들고 있는 거고요. 자, 단일 판매 공급 계약 체결 십일월 이십구일 날 터졌죠. 계약 체결면 스푸트니크 라이트 백신 위탁 생산 계약. 이게 십일월 이십육일 날 터졌으면은 이십일 년도 사 분기인데 지금 이십이 년도 이 분기가 됐는데 최소한 일 분기 이상이 지났는데 일 분기 동안 뭐를 했고 생산은 얼마를 했고 매출이 얼마나 발생됐고 이거에 대한 보고서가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공급계약 체결했다며, 약 생산하고 있다며, 공장 가동하고 있다며. 근데 공시정보가 아무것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바닥을 칠 수밖에 없고, 뭐, 뭐 만 이천 원? 저점이 만 이천 원이었었는데 뭐 만 이천 원이 안 깨진다는 보장이 누가 있습니까 이게?
지금 만 육천 원이고 뭐 살짝 슈팅이 나와가지고 이만 원 갔다가 다시 떨어지긴 했지만, 저는 만 이천 원이 깨지면 깨졌지 이만 원을 돌파하기는 새로운 뉴스, 뭐 매출에 대한 부분, 퍼포먼스에 대한 부분이 없다면은 바이넥스하고 비교할 수 있는 회사가 아니라고 생각해요. 뭐 유바이오로직스도 똑같죠. 음. 결과적으로 백신으로, 백신으로 육만 원 쐈던 주가가 만 육천칠백 원이고, 뭐 최근에는 뭐 아시는 것처럼 뭐 보톡스 어쩌고 저쩌고, 음? 결국은 못 되돌리고 있는 거죠. 음. 이 뻥튀기 시켜가지고 뭐 꿈과 희망으로 육만 천오백 원을 찍었던 이 주가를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음. 외봉이어도, 고점이 외봉이어도 힘들 텐데 지금 보시면 주봉상 쌍봉 찍고 떨어진 거예요. 음. 일봉으로도 어차피 쌍봉 찍었죠. 그러니까 어떻게 말씀드리면은, 자, 코로나 팬데믹이 다시 온다 해도, 코로나 팬데믹이 다시 온다 해도 유바이오로직스가 육만 원 찍을 날이 올까요? 그거는 글자 그대로 신풍제약 박셀바이오가 다시 십오만 원, 이십만 원 간다는 거하고 똑같은 소린 거죠. 어, 지금 뭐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제가 작년 초부터, 작년 초부터 신풍제약 박셀바이오 그렇게 음, 제발 팔아라. 신풍제약 오만 원에서 안 산다. 그때 말씀드렸을 때가 신풍제약 십이만 원이었을 때예요. 지금 신풍제약 보시는 것처럼 이만 팔천백오십 원이죠. 이만 팔천백오십 원. 제가 이거 십이만 원, 십일만 원, 십만 원 판판이 깨질 때 이거 오만 원에도 안 산다고 했을 때 악플 무지하게 달렸죠. 그 사람들 다 지금 뭐하고 있을까요? 박셀바이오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이거 십팔만 원인가? 십팔만 원에 처음 말씀드렸어요. 작년 초에. 무상증자. 어? 회사에서 돈 일도 안 버는데 무상증자 때려가지고 주가 이십만 원 띄운 그 십팔만 원짜리 주식 지금 사만 원이에요. 사만 원. 이 꼴이 안 난다는 보장이 어디 있습니까? 유바이오로직스나 프레스티지바이오파마가. 그나마 지금은 음, 뭐 반토막 수준 또는 뭐 빠르게 손절 치셨던 분들은 이십, 삼십 퍼센트 손절 치신 건데, 이거 뭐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은 뭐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마이너스 났을 수도 있어요. 근데 문제는 이게 끝이냐는 거예요. 신풍제약이나 박셀바이오 보시면은 이게 끝일까요? 이 회사들은 유바이오로직스나 프레스티지바이오파마는 바이넥스가 아니에요.
기본적으로 비슷한 뭐 유망한 뭐 중소형주 조차도 안 되는 거예요. 당연히, 당연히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나 셀트리온이나 에스디 바이오센서급은 언간생심이고 아예 비교 대상 자체가 아니고, 유바이오로직스나 프레스티지바이오파마 정도 되는 회사는 뭐 이, 뭐 얘는 뭐 백신이고 얘는 뭐 바이오시밀러 이걸 따질 게 아니라 비슷한, 응? 사람들이 뭐 급상승도 하고 뭐 급등주라고 생각하고 퍼포먼스를 줬다가 지금 가격대가 떨어져 있는 상태에 비슷한 회사 중에서 비교했을 때 바이넥스는 탄탄하게 천삼백억 매출이 나오고 백억 가까이 영업이익이 나오고 있고, 유바이오로직스는 마이너스잖아요. 그리고 프레스티지바이오파마는 매출 빵이고 비교할 수조차가 없는 거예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잘 한번 생각해 보시고, 제약바이오를 투자하시더라도 어떤 회사, 뭐 성장 가치도 좋고 뭐 급등주도 좋고 테마도 좋고 바이오시밀러, 뭐 백신, 치료제 다 좋은데 결과적으로 빠지기 전에 손절을 치셔야 되시고, 어, 어떤 자리에서 어떻게 투자하실지 이거를 뭐 도박으로 하실 게 아니라 투자로 하실 거면 당연히 그런 부분을 어, 첫 번째로 생각하시면서 투자를 하셔야 되시고요. 대한전선 제가 지난주 금요일에 말씀드렸는데 첫 번째 시간에서 이야기를 못 드려가지고 대한전선 좀 이야기 드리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결과적으로는 뭐 별거는 없었어요. 별거는 없었지만 음, 나쁘진 않았죠. 어쨌든 거래량이 확 줄었어요. 뭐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는 거지만, 자, 주식시장에서 급등이 나왔어요. 급등이 나오고 나서 그 다음날 양봉이냐 음봉이냐보다 더 중요한 게 뭐라고 했죠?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이거는 거의 뭐 물론 뭐 세력들이 장난질 치느라고 그렇게 안 할 수도 있지만, 자, 급등이 나왔다는 얘기는 순간적으로 확 비싸졌다는 거죠. 뭐 천팔백 원, 천구백 원 이러던 주가가 갑자기 이천삼백 원까지 치고 이천이백 원대에서 마무리가 돼요. 그러면 갑자기 비싸졌기 때문에 이 종목이 비싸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비싼 가격에 팔려고 하겠죠. 팔려는 사람들이 많으면 당연히 거래량이 터져요. 기본적으로 작업을 쳤고 뭐 어느 정도 매집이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팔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다면은 거래가 안 터질래 안 터질 수가 없는 조건에 놓여져 있는데 거래가 삼분의 일이 줄은 거죠. 거래량이.
삼십 퍼센트밖에 거래가 안 됐으니까. 물론 더 줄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음. 하지만 일단 불이 붙은 상황에서 이거보다 거래량이 더 줄기는 저는 힘들 거라고 생각하고요. 일봉으로 봐도 뭐, 자, 일반적으로 그렇게 얘기하죠. 장대 양봉이 떴을 때 그 다음날 거래량이 오십 퍼센트 미만으로 가야지만 음, 파는 사람이 없는 거고, 그 이야기는 이 가격이 비싸지만 이천이백 원이 비싼 건 사실이지만 이거보다 더 높게 갈 수 있다라고 주식을 들고 있는 사람들이 생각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직 가능성이 남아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늘 별거는 없었지만 아직 뭐 퍼포먼스가 끝난 건 아니다. 아직 뭐 수급이나 여러 가지 이슈가 음, 뭐 재료 소멸이라든지 아직 결정된 바는 아무것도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뭐 좀 더 볼만할 것 같습니다. 만약에 거래량 줄이면서 뭐 이천 원 근처, 뭐 이천백 원 근처 갔다가 다시 한번 거래량 폭발시키면서 움직일 때 한번 잡아볼 수 있는 그런 단타 종목이 아닌가라고 생각하고요. 자, 요렇게 제약바이오 중심으로 요번 시간 말씀드렸고요. 요 영상도 나름대로 얻어가시는 게 있었다라고 하시면은 그냥 가지 마시고 삼십 초만 투자하셔서 제 채널에 다른 영상 클릭하셔갖고 광고 하나만 끝까지 봐주시면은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지금 바로 검색창에 청새롬.